주문은 화물들을 포장해서 택배 화물을 보내고 시원한 계곡을 향해 이동해 볼까 합니다. 요즘처럼 날씨가 무덥고 답답할 때는 이렇게 시원한 물이 흘러내리는 계곡을 향해 가면 정말 시원합니다. 맛있게 구워서 먹을 삼겹살을 가져가서 브루스타에 놓고 노릇노릇하게 구워 먹었습니다. 정말 분위기 좋은 데서 먹으니까 더 맛이 좋습니다. 우리가 한참 무더운 때에 도착한 이 계곡에는 시원한 물줄기가 계속 흘러내리고 있어서 아주 더운 한낮인데도 더위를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시원합니다. 우리는 날씨가 무덥고 일을 하다가 힘들 때는 더위를 잊기 위해 이 계곡을 찾아가서 잠시 머물다 오기도 하는데요. 여기는 한적하고 사람들도 많이 오지 않는 곳이라서 오붓한 휴식을 즐기고 오기에는 참 좋은 장소이기도 합니다.